아토피 생활치유 11강의입니다. 치유에 대한 마지막 강의입니다. 생활치유 관리에서 마지막은 아토피 운동하고 그 다음에 이 친구들의 영양관리에 대한 부분입니다. 아토피 생활치유 다섯 번째 아토피 운동, 여섯 번째 음식과 영양관리를 마지막으로 모든 아토피 생활치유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도 이야기를 많이 했었습니다. 우리가 가장 건강하는 머리는 차갑고 발은 따뜻해야 되는데 아토피 있는 친구들은 거꾸로 머리는 뜨겁고 복부와 발은 차가웠습니다. 그리고 대사가 굉장히 안 됐습니다. 면역계 질환이 아니고 대사장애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했었는데 이 하지순환에 대한 장애가 무엇이었느냐 보니까 복부에 쌓여있는 적이었습니다. 적이라고 하면은 처음 들으신 분이 많을 건데 복부에 눌려보면은 약간 딱딱하게 뭉쳐져 있는 것을 포괄적으로 적이라 그러고요. 이 쌓인 걸 적치라고 그럽니다. 적이 쌓여가 있는 1차 원인은 요즘 들어서 많이 노출을 하고 있고요. 2차 원인은 제가 볼 때는 이 2차 원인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차가운 음식을 너무 좋아한다라는 거죠. 지금 정수기도 봐보면은 따뜻한 물, 찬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의 대부분이 찬물을 드시고 있는데요. 이 찬물이 몸에 들어가면은 전체적인 체온을 낮추고 기름도 굳게 만들고, 그래서 사실은 상온수가 가장 좋다고 하는데 실천하기 어렵겠죠, 그죠? 모든 식당에 가더라도 찬물부터 먼저 내주고 있고요. 세 번째 원인은 운동 부족이고요. 네 번째는 방부제가 많이 들어가 있는 밀가루이고요. 다섯 번째는 체형의 변화가 있다 보니까 역시 또 하지순환 장애가 있지 않나 그래 봐집니다. 자, 여기서 이러한 것들을 여러 가지 원인들로 인해서 하복부에 적이 쌓입니다. 이 적을 어떻게 해소를 할 수 있느냐? 달리기를 하다 보면은 가장 좋고요. 그 다음에 복부 지압찜질, 흉복식 호흡, 복부 온열, 이러한 것들이 가장 좋습니다. 제 같은 경우에는 실제 적취를 해소할 수 있는 그 온도와 압이 들어갈 수 있는 도구들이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게 너무 비쌉니다. 너무 비싸서 저는 그냥 옥돌 원석을 물에 데워서 온도도 올려주고 복부에 압도해주는 형태로 옥도를 많이 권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가를 하다 보면은 아토피 있는 친구들이 장 운동을 시키고 적치 해소를 해주기 위해서 이런 방법을 사용하다 보면은 놀랄 정도 효과를 이야기를 합니다. 대부분 첫날 하지에 뭔가 흐르는 느낌이 온다. 발등에 땀이 나는 것 같다. 발목이 뜨거워진다. 이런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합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해보시면 그런 걸 느끼실 겁니다. 실제 우리 손발이 차가운 사람들, 특히 발이 차가운 사람들이 대부분 다른 운동이나 그렇지 않으면 족욕 등을 하는데요. 사실은 하복부 뒤에 고관절 쪽에 있는 대동맥이 막혀 있거나 거기에 장애가 훨씬 더 많다라는 거죠. 특히 하복부가 냉하다 보면은 순환장애가 더 많이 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하지순환 장애가 있으신 분들은 족욕보다는 하복부를 부드럽게 온도를 올려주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복부 온열을 해주고 복부 마사지를 해주고 복부 찜질을 해주는 방법이 아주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자, 아토피 운동 치유에서 가장 첫 번째는 체온을 올려주고요. 정상적인 수승하강이 되게끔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인체를 밸런스를 맞춰주고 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체형의 변형은 우리가 중력과 습관에 의해서 체형이 변화왔기 때문에요. 운동의 가장 기본은 중력을 역행할 수 있는 방법, 습관을 거꾸로 해줄 수 있는 방법을 찾아주면 됩니다. 제가 아토피 생활치유 요가라고 한 이유 자체가, 요가는 기본적인 운동법 자체가, 요가 행법 자체가 중력과 습관을 거스르는 동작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가를 따르다 보면 자연스럽게 중력과 습관을 거슬러서 원래 체형대로 돌아오고요. 원래 체형대로 돌아오면은 자연스럽게 대사는 잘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운동치유에서는 거의 요가와 달리기가 가장 좋지 않느냐 그래 봐집니다. 운동은 대부분 세 가지 분류를 하는데요. 세 가지 운동을 다 해줄 수 있으면 더 좋습니다. 유연성 운동, 유산소 운동, 무산소 운동이 좋은데요. 아토피 있는 친구들은 유연성 운동과 유산소 운동이 아토피와 직결적인 효과들이 많이 있습니다. 유연성 운동을 하다 보면은 피부 전체에 자극을 주고 대사작용을 굉장히 좋게 해준다는 거죠. 유연성 운동의 가장 대표적인 동작들이 요가에 다 들어있기 때문에 요가를 하다 보면은 유연성 운동만큼은 충분히 확보가 되지만은 유산소 운동이 요가로 되느냐? 부족합니다. 그래서 달리기를 권하고 있는 겁니다. 자, 아토피 운동 1번. 무조건 뛰어라.
걷는 것은 아토피안들에게는 그렇게 효율적이지는 못합니다. 숨이 차면 1분이 좋든 2분이 좋든 뛰어줄 때 깊은 심호흡을 하고 깊은 심호흡을 하면서 체온을 빨리 올릴 수 있다는 거죠. 물론 집에서 쉬는 것보다 걷는 것이 조금 더 효과적이겠지만은 걷는 것으로 가지고는 아토피 치유에서는 그렇게 큰 도움이 되지는 않을 겁니다. 무조건 짧은 시간이라도 뛰고 또 뛰고 하는 것이 아토피 치유에는 더 효과적입니다. 뛰다 보면은 깊은 호흡이 되고요. 독소 배출되고 장 운동이 됩니다. 뛸 때 피부 기능이 개선돼서 림프 순환도 잘 되고요. 또 발한작용이 있으면 자연스럽게 노폐물, 독소를 신속하게 배출해 줍니다. 또 야외에서 활동 뛰다 보면은 자외선이 항균 작용도 해주고요. 비타민 D도 되고요. 산소 이용률도 높여주고 호흡 기능도 회복시켜주고 ATP 생성 능력도 올려줍니다. 그래서 아토피안 운동들은, 아토피안은 초기에는 뛰기 어려우면 바깥에 나가서 활동하고 치유가 되어 나가면서 무조건 뛰는 것이 최고의 운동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 발목 펌핑입니다. 이거는 검색해보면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 발목 펌핑을 시켜주는 이유는 대사장애를 막고 있는 곳이 대부분 종아리 쪽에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펌핑을 통하고 발끝치기를 하다 보면은 굉장히 빠르게 회복이 돼가는데요. 아토피 있는 친구들 발목 펌핑 운동을 시켜보면은 일반인들은 보통 250회, 500회는 거뜬히 하는데요. 초기에 시켜보면 10회도 제대로 못합니다. 그만큼 종아리나 발목이 경직되어 있다라는 거죠. 종아리가 경직되어 있으면은 하지순환에 굉장히 문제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발목 펌핑은 무조건 25회씩 해서 오른쪽 25회, 왼쪽 25회, 10번씩 하면 500회가 되죠. 그죠? 500회 정도 하는데 초기에 어려우면은 첫날은 25회만 하고 둘째 날 50회, 그런 식으로 늘려갈 수 있는 방법도 괜찮습니다. 아토피 운동 권하는 것이 발목 펌핑 운동입니다. 세 번째는 제가 아토피안들만 가지고 같이 운동을 하다가 느꼈었는데요. 공통적으로 복횡근들이 굉장히 약했었습니다. 원인들은 제가 찾아봤는데요. 그 원인까지 설명하기는 시간이 조금 짧은데, 아토피안들은 어쨌든 같이 운동을 시켜봐 보니까 복횡근들이 다 약하더라. 그래서 아토피안들은 하복부, 우리 똥 눌 때 들어가는 그 근육 있죠. 힘들어가는 근육, 복횡근 강화를 많이 해줘야 되는데 슬라이드에 나와 있듯이 누워있는 상태에서 팔 힘이 아니라 아랫배 힘으로 엉덩이를 들어서 다리가 수직으로 천장에 올라갈 수 있게끔 해주는 운동입니다. 이 운동을 10번씩 3세트 정도 시켜봐보면은 일반인들은 엉덩이가 대부분 들리는데 아토피가 있는 친구들은 거의 들리지 않는다는 거죠. 그만큼 복횡근이 굉장히 약했었습니다. 이거와 호흡과 그리고 장기능과 모든 게 직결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토피 운동 세 번째, 복횡근 운동은 꼭 좀 시켜주라입니다. 아토피 운동 네 번째입니다. 요가에서 이야기하는 태양경배인데요. 수리아 나마스카라 12동작을 배우고 익히게 해주면 아주 빠르게 익힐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가 지도자이기 때문에 아토피안들에게 적치도 해소해주고 달리기도 하고 발목 펌핑도 해주고 그리고 혼자서 할 수 있는 요가 태양경배를 가르쳐서 하다 보면은 아주 빠르게 호전이 될 겁니다. 마지막 영양관리입니다. 계속 강조해왔지만은 아토피는 음식 통제가 아니라 좋은 요리법, 좋은 재료, 섭취하는 방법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영양관리를 하기 위해서는 요즘은 모발 검사를 하다 보면은 어떤 중금속이 오염이 많이 되어 있는지, 어떤 미네랄이 부족한지를 충분히 알 수가 있습니다. 아토피 있는 친구들 중금속 오염 많고요. 미네랄 절대적으로 부족한 경우 많습니다. 그 상태를 체크하고 난 뒤에 부족한 미네랄을 충분히 섭취할 수 있게끔 해주고, 음식 섭취 방법도 마찬가지입니다. 소화 잘 되는 음식부터 먼저 섭취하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소화 잘 되는 음식이 야채 과일이죠. 그죠? 야채 과일 보통 언제 드시죠? 식후에. 그러면은 문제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야채나 과일이 디저트로 드시는 게 아니라 에피타이저로 먼저 드시고, 식사를 할 때도 소화가 잘 되는 야채 쪽 먼저 드시고 고기는 제일 뒤에 먹어주는 것이 실제 소화 관리가 잘 된다라는 거죠. 제가 많은 사람들 아토피 치유를 하면서 봐볼 때 영양 상태와 치유 기간은 절대적으로 비례했습니다. 그래서 식이요법을 한번 봐볼게요. 영양 밸런스 맞는 식사를 해줘야 됩니다. 순수 비타민 섭취 많이 해주고요. 유산균류 섭취, 아연, 발효식품, 장개선제 많이 섭취할수록 효과적이고요. 초기에 삼가해야 될 거는 앞에서도 이야기했지만 육류, 과자, 단백질, 튀김, 밀가루, 견과류, 난류, 합성화합물질이 들어간 음식, 찬 음식들은 초기에는 삼가해 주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후반기에 도전하는 음식들은 계란, 오리, 돼지, 닭고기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치유가 되고 난 뒤에 도전하면 좋습니다. 우유는 뒤도 도전을 안 하는 것을 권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쭉 치유되어가는 과정들, 치유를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설명을 했는데요. 치유되어가는 과정을 한번 봐볼게요. 생활치유를 하다 보면은 림프액이나 진물이 호전되면서 더 많이 나고 더 가려워집니다. 근데 이게 악화되는 것인지 호전되는 것인지 판단하는 기준은 간단합니다. 진물이 나오던 곳에서 계속 진물이 나오면 악화되는 것이고요. 진물이 나온 곳은 꾸덕꾸덕 좋아지면서 다른 장소에서 다시 진물이 나온다면 이거는 치유가 되어가는 과정으로 보시면 될 겁니다. 가려우면 더 나아지면서 더 증가합니다. 그래서 대부분 아토피 생활 치유를 할 때 일정 기간 지나고 나면은 몸에서도 훨씬 더 많은 부분이 염증들이 나오고 진물들도 나오고요. 더 가려워지기 때문에 악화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사실은 악화된 것이 아니라 대부분이 치유되어가는 과정이라는 거죠. 몸에 있는 독소들이 빨리 바깥에 배출되다 보니 그런 현상이 나옵니다. 그래서 초기 상담할 때 반드시 이 부분은 설명을 해 주셔야 됩니다. 치유가 되는 과정은 더 악화되는 듯이 보이고 더 가려워진다. 이게 치유가 되는 과정이고 이 과정을 지나지 않고 치유되는 과정은 거의 없다라고 설명해 주는 것이 좋을 겁니다. 잠재된 병병의 그 발현이 그렇습니다. 세포 속에 있는 각종 물질들이 염증도로 나오지고요. 그 다음에 뒤에 피부가 재생이 되면서 가려움들도 약화되기 시작하고 닦지도 않고 꾸들꾸들해진다. 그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반드시 몇 차례 더 악화되는 과정이 치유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아토피에 대한 원인들, 아토피의 그 원인을 찾아봤을 거요. 또 그걸 피할 수 있는 방법들, 생활 속에서 치유할 수 있는 방법들을 포괄적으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이런 이론을 바탕으로 해서 한 명 한 명 치유를 하면서 그 이론은 저하고 직접 연락을 하면서 사례별로 물어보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아토피는 지문처럼 다양해서 어떤 특정한 틀 안에 보다는 개개인이 맞춤식으로 해줘야 되기 때문에 지금 원론적인 이야기를 바탕으로 해서 개인 치료에 들어가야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